자, 초등학교 오 학년 팔십오 퍼센트 이백십오 자. 딱 여러분들이 봐도 야, 어떤 느낌이 들어요? 저는 딱 그, 그 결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느낌이 딱 들어야 돼요. 아, 정말 공부 잘하는데 정말 집중해서 읽는 거구나. 저 정도면 독서 능력이 없다라고 볼 수 있다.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이제 나와야 됩니다. 자, 어떤 사연인지 한번 볼까요? 저기 대전에서 사연을 주셨습니다. 제가 모처럼 고학년 신입이 들어와서 흐흐 오늘 독서진단 테스트 했는데 어머니께서 독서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 제가 분석한 거로만 말씀드리기 좀 그래서 본부장님께 도움 요청합니다. 이렇게 사연을 주셨어요. 저는 이런 아이들 딱 보는 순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엄마, 아이가 많이 아파요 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어떤 걸 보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할까요? 독서 이해도만 보면, 아니 본부장님 팔십오 퍼센트 상위에 해당되는 굉장히 유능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학습적인 이해 능력이 좋을 걸로 판단되는데요. 네, 빙고 맞아요. 굉장히 학습적인 능력이 우수한 아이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어, 교과도서지수 검사 나왔을 때 어, 솔직히 여러분들 이백 자, 삼백 자, 사백 자 저 정도의 독서 이해도가 나왔는데 이백 자, 삼백 자, 사백 자, 오백 자, 육백 자, 칠백 자, 팔백 자 나온 애들 치고 공부 못한 아이들이 있으면 혹시 저한테 제보 좀 해주세요. 다 잘해요. 그런데 이제 천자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저렇게 독서 이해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천자가 넘는 천사백 자, 천팔백 자 막 묵독 단계 아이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분명히 독서의 역량도 뛰어나고 독서 이해도도 굉장히 우수해. 독서 능력도 좋고 문해력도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학교 공부에 별로 취미가 없는 아이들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간혹. 뭐 물론 다라는 게 없어요. 천 몇백 자 나왔는데 그 아이 같은 경우 예비고 일 학년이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아이는 계속 상위권을 유지한 특별한 또 케이스도 있어요. 특별한 경우도 있지만 어, 이렇게 묵독 단계에 있는 아이들이 학습적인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면서도 불구하고 분당 글자 수가 터무니없이 높은 경우에는 어, 이상하게 공부보다는 책에 더 몰입을 하는 경우에 아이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학교에 좀 부적응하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학교도 그만둬버리고 저 뭡니까 우리 검정고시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길을 걸어가는 그런 아이들도 간혹 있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팔십오 퍼센트에 이백십오 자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오 학년의 교과서를 편하게 읽고 이해하려면 오 학년의 교과 지수는 어느 정도의 수준이죠? 오백 자 내외죠. 사백오십에서 오백 자 정도의 교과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읽기 지수도 그 정도는 따라가야 되는데 이 친구는 그 절반도 미치지 못하는 이백십오 자. 우리가 이백 자의 음독 진행 정도의 수준이라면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 학년 정도의 읽기 수준. 그러니까 저 친구는 문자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안 틀리려고. 왜 안 틀리려고요? 뭔가 피드백이 오겠죠. 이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어떤 피드백이? 압력이 오든지 뭔가 거기에 대한 잔소리가 오든지 뭔가 피드백이 온단 말이에요. 너 이거 왜 점수가 이래? 뭐 이것밖에 못해? 이걸 왜 틀렸어? 이런 어떤 피드백이 온다는 좋은 쪽의 피드백이 아니죠. 그런 어떤 잔소리라든지 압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집중하고 또 집중하는, 또 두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어요? 본인 자체가, 본인 스스로가 이 문제에 틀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경우는 조금 드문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거의 외부의 요인 때문에 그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즉 학부모님의 어떤 욕심. 엄마는 얘기를 하겠죠. 그게 욕심이라기보다는 아이를 위한 사랑, 관심. 그 부분이 이 아이에게 어찌 보면 잘못 전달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정말 틀리지 않으려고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거의 진짜 우리가 음독, 음독이라는 게 뭐예요? 소리내서 또박또박 읽는 정도의 수준, 얼마나 느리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런 정도로 이 아이는 놓지를 못해버리는 아이예요. 엄청나게 고통을 느끼는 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틀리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이 아이는 지금 현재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요, 아이는 분명히 아프지만 이걸 아프게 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저는 얘기를 해요. 엄마. 이거는 엄마가 욕심을 내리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아이가. 이거는 어, 엄마가 어떤 욕심을 내야 돼요? 어떤 욕심을 내려야 돼요? 이 아이의 어떤 학년에 맞는 필독서를 계속 권장을 한다? 아니요, 그게 욕심이에요. 그런 욕심을 내리셔야 돼요. 이 아이가 지금 현재 이제 이 레벨의 수준이 나왔겠죠. 독서 이해도가 높으니까 플러스 일, 그리고 이백사십 자 미만이면 일 레벨. 그래서 이 레벨의 수준이 나왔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욕심 있는 엄마들은 뭐라고 얘기를 또 하냐면 학습 능력도 우수하잖아요. 아니요 선생님, 제가 인정할 수가 없어요. 또 우리 아이가 오 학년이니까요. 또 공부도 또 해야 될 것들도 많고 하니까 우리가 조금 레벨을 좀 높여주세요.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런 게 욕심이에요. 그 욕심을 내려줘야지만이 이 아이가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아이가 이 아이, 이 아이가 어디가 아픈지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으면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모가 이거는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아, 이 아이가 학습적인 집중력이나 직관력은 우수하지만 이 아이가 책을 읽을 때 모든 내용을 꼼꼼히 암기를 하려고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다 이 아이는 어, 이해를 해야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성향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구나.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것을 엄마 스스로가 먼저 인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아이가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현재까지 책을 즐거운 대상으로 읽었을까요? 아니요. 학습의 대상. 읽으라고 하면 그냥 읽는 거예요.
과제의 대상, 해오라고 하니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책을 읽었다면 그런 형태로 이 아이가 읽었지 자기 주도적으로 즐거움의 어떤 대상으로서 책을 읽었다? 절대 보기 힘듭니다. 알고 봤더니 원장님께서 나중에서야 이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아이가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굉장히 우물쭈물하면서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를 않았답니다. 그러면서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다른 데로 자꾸 응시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나서야 이제 나중에 엄마께서 그 상담대로 내용을 말씀드렸더니 엄마가 이제 인정을 하시고 이 아이 정상적으로 이 레벨 진행하면서 읽기 트레이닝 삼 권 정도 진행하는 것에 동의를 해 주셨답니다. 이 아이는 지금부터 즐거움의 대상, 책이라는 거는 학습, 과제가 아니라 정말 즐거움의 대상이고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을 이 아이가 느껴야 돼요. 상대적으로 이 아이는 집중력, 직관력 굉장히 우수하고 학습적인 이해 능력은 뛰어날 수 있지만 이 아이는 상대적으로 뭐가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왜? 저 분당 글자 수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항상 누군가를 의식할 수 있는 그런 분당 글자 수를 가지고 있다. 좀 자기 주도적인 것보다는 엄마에 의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좌지우지 되는 그런 어떤 상황, 상황에 놓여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조금 판단하고 어, 결정했을 때, 그 길을 갈 때 엄마의 어떤 칭찬과 격려, 이렇게 좀 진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정상적으로 이 레벨 진행을 하, 하면서 읽기 트레이닝 삼 권 정도, 독해 트레이닝 아닙니다. 조금 더 이 아이는 적응을 할 수 있게끔 좀 만들어 주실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아이 엄마가 아셔야 될 부분은 뭐예요? 수능 바로 분당 칠백이십 자 이상의 문해력을 갖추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진정한 상위권으로 갈 수 있거나 그렇지 않거나, 이 부분을 엄마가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수능 총 몇 페이지? 십육 페이지로 출제되고 주어진 수험 시간 팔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그래서 이 한 페이지를 오 분 안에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문해력이 있어야 된다. 그게 권장하는 분당 글자 수가 바로 분당 최소한 칠백이십 자 이상의 문해력을 갖추느냐 그렇지 않느냐. 자, 오늘은 학습적인 이해 능력, 집중력과 직관력이 상당히 우수하지만 독서 역량이 굉장히 아래에 떨어져 있는 굉장히 조금 아픈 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좀 주도적인 것보다는 무언가 의지해서 나갈 수밖에 없는 눈치를 보는 그런 형태의 아이, 우수하지만 이런 아이들 많은 격려가 필요할 겁니다. 너는 본래 정말 잘하는 아이야. 그런데 이 아이를 위해서 선생님이 무언가를 이제 해줄 수 있는 그 길을 이제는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